배시로 올라.
이것을 이러고 잡으면 게 안 돼. 이러고 잡아. 이러고. 이러고. 이러고.
가로로 가로로 잡아. 그지 그지.
아이고.
내려갈 때도 확 주면 안 돼. 마시고 마시고 내쉬어 입으로 후, 후, 그렇지.
아니 뭐 목 끝에 이렇게 올라요.
어깨 내리고 마시면서 천천히 내려.
어 할머니 어 팔에 힘을 주지 말. 팔에 힘을 주지 말고 배에 힘으로 올라와요.
내려갈 때도 천천히 내려가.
아니 어깨 내리고 어깨.
입으로 후 천천히 올라와.
어깨 힘 빼고 어, 어깨 힘 빼고 어깨 힘 빼고 어깨 힘 빼고 어깨 어깨 아니 그대로 있어요.
후. 할머니!
아니 왜 할머니가 운동하지.
아이 죽겠네.
엉망진창이야 엉망진창.
선생님이야, 그저 웃기만 하냐.
그게 아니라 할머니
어깨를 내리라고요
아이고, 얼마나
아
할머니.
창피하냐.
알아 알아.
어깨를 내리라고 할머니 어깨 올라갈 때 이렇게 어깨를 내리라고요.
하나, 하나, 둘.
시우야 너가 안에 잡고 할머니가 밖에 잡아.
하나, 둘.
여기서
하나, 둘.
하나 자 기다려. 자 마시고 아니 아니 확 올라오지 말고 턱끝부터 살짝
하나, 둘.
천천히.
당겨 천천히 올려. 후 입으로 후 후.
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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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팔.
결정전에 진출한
내 내려갈 때는 천천히 내려 내려갈 때도 마시고 천천히 아니
다시 마시고. 아니 고개부터 떨어지면 할머니 머리 다친다.
잠시 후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
아이고, 죽겠네.
다시 해 다시.
아이고, 땀이 뻘뻘 난다.
다시 해 다시.
아니 팔 팔에 힘 주지 말고 언니.
다시 마시고 이렇게 하면 못 올라오지.
야, 임마.
어깨가 더 아프지. 자 마시고.
그냥 어깨에 힘 빼고 팔을 그냥 자.
자 마시고 내쉬고.
오 그래도 좀 그나마 낫다.
반동으로 올라. 다시 천천히 내려와. 천천히. 고개 제일 마지막.
천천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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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
고개 제일 마지막. 어여매.
야, 이것이 왜 이렇게 계산냐.
복근에 힘이 들어가니까
아이고, 죽겠다.
배, 배에 할머니가 복근이 없으니까.
미래를 함께하는 따뜻한 금융 신한금융그룹 추천입니다.
그지. 다시 마시면서 내려가. 자, 배도 후 배 납작하게 힘줘서.
납작하게.
고인께서는 분명히 제가 가진
할머니 팔 팔 팔.
안 올라 여기까지만 와도 돼. 다시 마시고.
때문에.
아예 안 올라와도 돼. 배만 힘만 들어가면 돼. 마시고 내쉬면서 후. 그렇지 거기까지. 다시 마시고 내려가. 팔에 힘 빼봐.
아이고, 죽겠네.
할머니 이제 그냥 올라오려고 해봐요.
자 이렇게 앞에 딱 잡고, 응 하고 마시고 내쉰 다음에 후 그렇지 다시 후 내쉬어야지.
이거.
아, 후 다시 마시고
KB증권 미래를 함께하는 따뜻한 금융 신한금융그룹
입으로
아이고, 죽겠네.
추천입니다.
이 코로 마시고 입으로 후 내쉬어. 코로 크게 마셔.
풍성한 먹거리와 함께 편안한 추석 명절 보내고 계십니까?
입으로 후 내쉬는 숨에 후 그치 다시 마시고 배에 힘 줘야 돼 더 마시고 코로 마시고 코로
지금 이곳은 먹거리 대신 거친 숨소리가 흘러나오는 현장입니다. 위더스제약 2020 추석 장사 씨름대회 금문화급 장사 결정전만 남겨두고 있는데요. 그 전에 3, 4위 결정전부터 확인하겠습니다.
입으로 후 내쉬어요 후 한숨 쉬듯이 조금 더 다시 마시고 코로 마시고.
자, 3, 4위 결정전과 결승전을 진행할 심판진이 먼저 입장하겠습니다.